할머니 또 오셨어요? 아씨. 또 나야. 방해해서 미안해. 난 너무 무서워. 무슨 일이신데요? 어제 그림자 같은 한 무리가 우리 집을 주시하는 걸 봤어요. 너무 무서워요. 우리 집을 털거나 더 심한 짓을 할 수도 있어요. 집에는 십 대 딸이 있다고요. 십 대. 제발 우리를 한두 밤 정도 지켜주세요. 제 남편의 사냥용 샷건을 쓰시면 되실 것. 잠깐만 기다려. 밥 먹이고 팝을 보내야겠다. 조건이 있어. 당신 집을 지켜주시면, 지켜드리면 <laughs> 샷건과 딸을 주시오. 밥 먹, 너도 밥 먹어야 돼. 땔감이 없대. 땔감 만들고. 배고파. 왜 쥐가 안 잡히죠? 이틀이나 됐는데. 아씨. 자, 이제 만들어야 돼. 오늘, 어, 오늘은 좀 빠듯빠듯하게 보내는데. 어, 빗물 정수기는 만들었고, 위스키 증류소 설치. 마르코 안 피곤하니? 야, 밤새고 왔는데. 너 일 좀 해라. 라디오. 그럼 안락의자를 못 만들어. 라디오를 만들래요 그냥. 아, 안락의자가 나? 놀 데가 마땅치가 않은데. 여자 방에. 부상회복 진짜 오래 걸리네. 아, 위스키는 어떻게 만들죠? 아! 하다 말고 어디가? 위스키. 술이 필요하네? 이제 설탕이 필요하구나. 물도 필요하고. 부품이랑 나무는 거의 엔딩 볼 때까지 계속 필요한 것 같아요. 여기 앉아있으면 책 읽는다고? 오케이. 고모장갑님 팬가입 고맙습니다. 일단 물을 만들고. 젠장, 이 도시를 떠날걸. 안 돼. 부상치료 안 해도 돼요. 저게 심해지지만 않으면, 그리고 누우면 회복하잖아, 상처를. 얘도 이렇게 부상 이렇게 회복 중. 자면 조금 조금씩 회복돼가지고 굳이 할 필요는 없더라고요. 매우 뭐 심각한 중상 뭐 이런 거면 해줘야 되는데. 야, 우리 집 많이 좋아졌다. 많이 좋아졌어. 좋아, 좋아. 파블은 하루 이틀 정도 있어야 돼요. 여기에 못 가지? 전투 중인 지역엔 갈 수 없습니다. 전투 중인 지역엔 갈 수 없습니다. 여기도 전투 중인가 본데? 여기 가서 설탕 갖고 올까, 오늘은? 어... 나무도 필요한데. 식량, 고철, 약품. 배고픔, 배고픔. 오늘도 방어는 여자가. 어... 수집.
삽은 필요 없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어차피 저기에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. 거의 다 털어가지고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여기 거의 다 털었거든. 여기도 없고. 설탕 열일곱 개 하고 담배잎, 약초 담배. 잠깐! 아, 잠깐! 아, 쥐잖아. 아, 놀래라. 오, 책도 있고. 오, 커피도 있고. 오기 잘했다, 여기. 오, 붕대! 대박! 역시 빠루의 힘은 위대하군요. 오케이. 야, 알차게, 알차게 얻었어, 알차게. 이제 여기는 다 털었어요. 여기, 여기 올 필요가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, 여기. 그리고 일찍 돌아왔고. 십일 일차. 붕대를 가져왔어. 이제 그 상처를 보자. 파블은 도적대에게서 이웃을 보호해주고 탄약을 열 발을 얻어왔어요. 야, 열 발? 열 발. 이제 탄, 탄 살 필요 없을 것 같아. 열 발이면. 그리고 애들 우울한 게 사라졌어요. 도와주고 와서. 이거 봐. 그쵸? 슬픔, 우울함, 뭐 이런 거 다 사라졌어요. 여자 재워야겠다. 근데 딸은 안 받아왔네, 이 자식이. 아, 만들 수 있는 게 없다. 아무것도 못 만든다.
너 일어나. 음식 만들어라. 음식도 못 만들어? 땔감이 없어서. 술이나 만들자. 땔감 또 필요하네. 책은 태우지 말고 나무를 하나 태우자. 됐죠? 설탕 세 개 들어가니까 삼, 사, 십이, 삼, 오, 십오. 설탕 하나만 더 있으면 여섯 병 만들 수 있네. 여섯 병이면 물물 교환할 때 꽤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술 만들고. 아직도 쥐가 안 잡혔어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딴 데로 옮겨야 되나? 자, 술 종료하고 그 다음에 물도 만들어야 돼. 아, 부품이 모자라다. 여기 앉아서 집 지켜. 거기서 성욕을 억제해봐. 음, 라디오 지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? 슬픔이나 우울한 게 없어서. 어. <clears throat> 인내의 의자? <laughs> 라디오 만드는 게 아마 재료가 부품이 또 많이 들어갔거든. 이게 부품이 여러분이 상, 그 뭐 저한테 뭐 이거 만들어라 저거 만들어라 그러는데 부품이 상상 이상으로 많이 들어가요. 이 상자같이 생긴 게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는데도 삼십 개씩 막 들어가. 옆에 작업대 이것도 삼십 개 들어가고, 저게 삼십 개를 모은다는 게 <clears throat> 진짜 이틀 동안 저것만 주워와야 겨우 가능한 정도? 되게 많이 들어가요, 생각보다. 주간 종료해야겠다.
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오죠. 백 퍼센트라고 써있네. 학교에 삼십이 퍼센트. 근데 여기에는 부품이나 그게 없어. 호텔은 좀 위험하고, 병원도 좀 위험하고, 조용한 집. 여기 혹시 노부부 살고 있던 거기 아닌가요? 여기 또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또 애들 슬퍼질 것 같은데. 호텔 가자, 호텔. 파블이 약간 아프네. 음, 자. 여자의 불침번 세울게. 아니, 학교에 그게 없어. 식량하고 약품만 있고. <clears throat> 난 지금 부품이, 부품하고 나무가 많이 필요해요. 나무가 많이 필요한데. 음, 칼도 없어 지금. 그래, 학교 마지막, 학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자. 삼십이 퍼센트긴 한데. 삽, 빠루, 빠루 필요 없을 것 같고. 삽도 필요 없, 아, 가져가야 되나? 혹시 모르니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. 아니, 아니야. 빠루만 가져가자. 수집은 두 명이 못 가요. 한 명만 갈 수 있어. <coughs> 빨리, 빨리, 빨리. <clears throat> 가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. <coughs> 음!
올! 대박. 어? 와! 약이! 약부자 됐어. 초대박, 초대박. 오, 초대박입니다. 빠루만 갖고 오기 잘했지? 아, 이게 <laughs> 빠루로 연거치곤 참 마음이 아프네. 이거 할아버지, 이거 잠깐만 뒤져볼게요. 와! 아우, 털어야 되나 이걸? 아, 털면 또 아파질, 마음 아파질 텐데. 아씨. 아니 이거 할아버지인데 날 공격하겠어? 할아버지인데? 아, 음악이 참 슬퍼, 게임이. 처절한. 이제 톱만 있으면 되네요. 여기 톱으로 따고 들어가야 돼가지고. 그래도 많이 얻었어. 어, 생각보다 많이 얻었어요. 여기도 톱이 여기 하나 있고 이쪽엔가가 하나 또 있을 거야. 톱이 필요한 게. 지하 왼쪽에? 거기 톱으로 들어가는 데 아니었나? 톱이잖아. 식물이네? 어. 톱으로 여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.
냉장고 옆에 털었어. 옥상도 털었어요. 왜냐면 옥상으로 돌아가서 일로 내려왔었거든. 옥상도 털은 걸로 알고 있어. 어, 다 털었잖아. 다 털었죠? 학교에는 이제 톱만 가지고 오면 되겠다. 그리고 마지막에 저 할아버지 할머니 털고 학교는 빠이빠이. 그러면 될 것 같아. 건물 맨 위에? 나중에 오지 뭐. 톱 가지고 올 때. 괜찮아요. 많이 챙겼어. 나는 약을 가져왔다. 이하이듀야 고맙다. 술, 술, 술. 술 챙기고. 배고파. 한방약은 어디다가 쓰나요? 붕대는 상처고, 알약은 아픈 거고, 한방약은 그냥 아픈 건가? 이제 좀 재워야 돼. 얘도 매우 배고픔이네. 다 매우 배고픔이네. 슬픔 떴어요. 라디오를 만들어야겠어요. 두 개 모질라. <laughs> 미치겠네. 쥐도 잡혔고. 땔감. 나무를 일단 너부터 먹어. 쥐도 다시 만들고 너 먹고 여기 와서 줄 서. 일로 와. 여기 앉아있어. 밥 해줄 거야. 배식 받아야지. 문 앞에 누군가 왔어. 잠깐. 너 빨리 먹고 가.
다 먹었어? 일로와. 다음. 아, 이게 할 게 많아. <laughs> 진짜. 밥 먹으라. 너 슬프지? 가서 여기 쳐 앉아있어. 거래합시다. 뭐 좋은 것 좀 들고 왔수? 자, 내가 커피가 있단 말이죠. 이제 약은 필요 없어. 약은 필요 없고. 어, 오늘 담배를 안 들고 오셨네. 아씨. 재료를 많이 사자. 커피 하나 주고. 약으로 딜을 할까? 약이 많은데 오히려? 토바코익. 어... 위스키가 있지? 아직도 장난쳐야? 술 두 개나 줬는데. 어, 됐다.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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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물도 필요하긴 한데. 이렇게 하면 거래할 수 있네요. 야, 술이 굉장히 비싸네요. 술이. 증류소와, 증류소 두 개 만들까? 물도 좀 필요하긴 한데. 어, 물은 안 된다. 여기서 더 이상 뭘 추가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끝이야. <clears throat> 얘가 술이 있어서 그런가? 그래서 이 정도로 거래하자. 가. 라디오 만들 수 있어 이제. 라디오를 여기다 하자. 그리고 얘로 너 피곤하구나. 불침번 서가지고. 아이씨, 일어나봐요. 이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? 그래, 이거 만들어야지. 술 만들어야지. 그리고 물도 만들어야 돼. 담배와 토바코잎은 현재 포고른에서 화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불구하고 도시의 소량을 밀수 중에 있습니다. 그들이 대량을 밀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뭔 소리야? 오! 공원에서 산책하기엔 딱 좋은 따뜻한 날씨가 올 것입니다. 클래식 음악을 틀어놔야지. 클래식 음악을. 괜찮네. 좀 누워있어라. 뭐. 아, 아, 아. 아저씨 술 만드세요? 나무로 하자. 너 자지마. 일로와. 팝을. 물도 만들어야 돼. 술 두 개. 설탕 여섯 개.
물은 수량을 조절이 안 되더라고. 한 방에 저 네 개밖에 증류가 안 돼요. 그래서 자, 라디오나 들어라. 안락의자 가서. 아, 얘가 슬프잖아. 네가 안락의자 가서 들어. 다 자빠져 잘 시간이야. 오케이. 어, 십이 일차인데 이 정도면 여유 있는 거 아니에요? 약도 이렇게 많이 있고 음식도 괜찮아 아직. 음. 좀 있으면 일곱 시 약탈할 시간이야. 여기도 천정이 있나? 이제 학교는 안 가도 되고 전투도 할 수 있겠죠. 근데 지금 전투가 아니라 생존이 문제라서 총만 구하면 뭐. 어, 이제 갈 데가 없네. 여기는 가면 안 돼. 아, 할머니 할아버지. 아, 미안해서 안 돼. 여긴 백 퍼센트 완료했고 학교도 육십사 퍼센트 완료했고 병원은 주의해야 되는데. 어... 부품은 엄청 많네. 어...